도사리고 있다가 알도사리가 골 넣을 것 같다고. 야, 이거 보세요. 아, 오랜만에 나오네요. 완전 그릴리시 thank you죠. <laughs>
아, 또 뭐 하셨어요? 아유.
예능을 찍어가지고.
아, 바쁘네요.
뭘 바빠.
에? 바쁜 거죠.
지성평만 하겠어?
에이, 저는 그냥 해설만 하러 왔는데요, 뭐.
아, 힘들어. 밥은 먹어야 되는데.
그러게.
매일 중계 안 하세요?
매일 하지.
그러니까.
그렇게 시간이 안 되는 거야. 매일 생방송하고. 할만하냐? 저기?
잘해요.
그래. 어,
우리 못 봐, 우리 못
어,
어,
보지. 우리 것도 못 보는데.
그러니까 잘해요, 잘해. 지금
어.
그럼 네가 여기서 못 한다 하면 이상하잖아.
아, 신, 야, 그러니까 처음 하는 했는데 진짜 잘해요.
어. 어, 뭐, 나름 잘하네.
그래가지고 빨리 은퇴하고 이제 승우가 해야 될 수도 있어.
가, 고생해.
네. 수고하세요.
네, 고생하십시오.
네.
네, 야, 너 여기서 이거 하면 못 만들어야 될 텐데, 지금.
예?
운동해야지.